제가 오늘은 아까 찍었나? 어쨌든 뭐 또 하루 지났으니까 찍어볼게요. 오늘은 결국은 결제가 됐습니다. 그래서 일을 시작하게 됐어요. 그래서 어, 돈을 받았으니까 하루만 쉬어야지 하고 작정하고 오늘 하루 쉬고 있습니다. 음, 잠깐 아까 십 분 정도 일은 했어요. 근데 이제 내일부터는 조금 열심히 해볼 생각이고요. 그리고 이따가 잠 오는 거 봐서 잠을 자든가 아니면 커피 마시고 일을 할 것 같아요. 이번 일만큼은 지금까지와는 조금 다르게, 아니죠. 조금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과정인 것 같습니다. 미루는 버릇 많이 없애고요. 이제 일에 집중해서 초반에 좀 많이 끝내놓고 후반부에도 뭐 적당히 페이스 유지해가면서 일을 해보려고 해요. 그래서 오늘은 일에 대한 압박감? 그게 좀 있었고요. 그 압박감을 해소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은 일을 하는 거죠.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안 될 때도 뭐 그냥 꾸준히 보고 자세 바꿔가면서 하고 장소 바꿔가면서 일을 하면 될 것 같고요. 맛있는 거 먹어가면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일은 두 달짜리인데 가능한 뭐 한 달에 끝내고 좀 쉬려고요. 음, 이것도 욕심일 수 있는데 어쨌든 뭐 잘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기분은 어, 삶에 좀 평온함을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사람들하고의 관계가 좀 정리가 되고 제가 어떤 사람이고 그들과의, 그들과 무슨, 무슨 대화를 나눴고 어떤 관계에 있는지 조금 정리가 되기 시작하니까 마음이 조금씩 편해지는 것 같습니다. 음, 그래요. 뭐, 어, 아직 조금 더 정리할 게 남았는데 전과 완전히 달라진 게 하나 있습니다. 전에는 이 관계가 정리가 되더라, 되더라도 불안함이 남아있을 거라는 불안함 같은 게 있었는데 이제는 그 불안함이 좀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. 제가 오늘 심리학 유튜브 채널들을 보면서 불안함, 나는 불안한 감정은 없는데? 근데 나는 감정이 없는데 막 이런 식으로 생각했다가 생각해보니까 일단 확실히 불안한 감정이 있네요. 사람들과 못 지내면 어떡하지? 어, 지금까지와 비슷한 삶을 계속 살아가면 어떡하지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 다시 한번 관점을 달리해서 보니까 지금까지 너무 잘 살아왔고 앞으로도 제가 부족한 점 계속 메꿔가면서 어, 보완 수정해가면서 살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약간 들기 시작했습니다. 근데 그게 확정적으로 제가 어떤 태, 삶의 태도를 어떻게 바꿔야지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사실은 어, 타산지석 삼을 것들, 그러니까 그 전모를 둘러보고 사람들에서 뭔가 배우는 삶을 살고 싶었는데 영상 매체가 저한테, 저에게는 정말 큰 도움을 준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보다 잘 사는 사람들 이라기보다는 저와 좀 다른 형태로 사는 여러 가지 사람들을 한둘레를 보고 나니까 오프라인에서 본 사람들, 유튜브로 본 사람들, 그리고 온라인에서 받는, 아, 오프라인으로 만났고 온라인에서 다시 본 사람들, 온라인에서 봐서 오프라인을 보고 또 온라인으로 계속 보는 사람들을, 여러 종류의 사람들을 보게 됐어요. 그래서 그 사람들을 보고 나니까 어, 이제 조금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전에는 정리를 아예 안 하려고 그랬고 지금은 다른 일 다 놔두고 그냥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지켜봤던 것 같아요. 한국 사람들이 어떻게 사는지 정보를 좀 봐야 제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도 보일 것 같다는 좀 모순적인 이야기인 것 같아요. 저 스스로만 자존하기에는 한국의 개인주의 사회는 아닌 것 같습니다. 어, 아무래도 주변 사람들을 의식하고 그리고 그 사람들도 저를 뭔가 보호하려고 하고 참견하려고 하고 질투하고 뭐 이런 감정들이 혼재해 있는 것 같아요. 저는 근데 그 중에서도 부정적인 감정에 너무 집중을 했는데 사실은 어, 상호 의존적인 관계, 그것의 하나의 일환으로서 벌어진 하나의 사건들인 것 같아요. 그건 과거에 있었던 그런 일들의 결과일 뿐이고요. 그래서 저거 왜 저러지라고 하는 것들을 분석하기 위해서 너무 시간을 많이 낭비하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조금씩 깨달아가고 있는 저의 지금 상태는 평온함을 찾아가고 있는 상태인 것 같고 기분이 좋습니다. 어, 그리고 오늘은 제 계획은 둘 중에 하나예요. 이렇게 시간을 보내다가 밥을 먹고 책을 좀 보다가 잠이 들든가, 아니면 유튜브를 좀 더 보다가 잠이 들든가, 아니면 어, 이대로 커피를 마시고 일을 계속 보든가 할 것 같아요. 어, 정확히 할 일들이 정해져 있습니다. 이제 어려울 게 하나도 없는데 어, 이제 그 일들을 봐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어, 뭔가 좀 더 빨리 데뷔하는 게 좋다는 생각도 들어서 일을 하고 있는데 한편으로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. 그냥 지금을 열심히 보내는 게 더 중요하지 않을까. 다만 미래의 목표점 하나씩은 현실적인, 그러니까 뭐라 그럴까요? 불가능한 목표도 좋은데 어, 그 끝에 목표를 이루고 나서 허망한 것들까지도 예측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목표를 이루고 나서 뻔히 허망한 일들이 있어요. 제가 꿈이 유럽을 가는 거였는데 유럽을 가는 게 목표면 그 다음 계획이 없으니까 가고 나서 어떻게 허탈해지고 할 게 없더라고요. 근데 지금은 학교를 만드는 게 목표고 어, 제가 만든 시스템, 시스템으로 가는 과정도 즐거울 것 같고 뭐 학교를 만들고 나서 한국의 교육에 대해서 생각하고 나아간다는 건 정말 의미 있는 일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계속해서 평생 직장으로 좋지 않을까, 그리고 나이 들어서도 할 수 있는 게 교육이지 않을까, 음, 교육에 대해서 굉장히 좋은 대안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온라인 교육과 오프라인 교육을 병행하는 학교 계속해서 한번 운영해 보려고 합니다. 좋습니다. 메타버스 서비스를 이제 개발을 할 건데 어, 메타버스는 어차피 미래는 미래일 것 같아요. 다만 시기가 언제이냐의 문제인데 지금 음, 그래요. 지금이 제가 공부 시작하기에 적당한 시기에 좋은 일이 들어온 것 같고요. 어, 지금까지 제가 배웠던 것들을 잘 녹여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요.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. 저의, 어, 오늘 해야 할 일들 잘 정리해서, 어, 이제부터는 좀 나태함은 좀 접어두고, 사실 나태함이라기보다는 나태함 맞네요. 아니, 나태함이라기보다는 할 일이 없어서 그랬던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명확히 할 일이 정해져 있, 정해졌으니까 이제는 게으름 부리지 않고, 음, 나태함 좀 접고 다시 차근차근 일을 시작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음, 지치면 잠깐 쉬고 다시 일로 정진하고 꾸준한 저의 또 다른 수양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